자, 관계부사 where를 알아볼게요. 우리 관계부사 이러면은 탁 겁이 나잖아요. 근데 그거 너무 생각하지 마시고 형용사절이다 생각을 하십시오. 형용사절. 그럼 또 <laughs> 형용사절이 뭔가 이러면은 이제 좀 이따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다 만들고 나서 요게 형용사절이구나 말씀을 드리면은 좀 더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 관계부사 만드는 그 과정을 차근차근 보여드릴 테니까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먼저 두 문장을 하나로 합친다. 두 문장. 그래서 첫 번째 문장은 This is the village. 두 번째 문장은 I was born in the village. 자, 여기서 in the village는 성격이 뭐예요? 성격이 in the village. 요건 부사라 그랬습니다. 전명구는 부사라 그랬어요. 자, 한 단어로 합치면 there, 그죠? In the village는 이거는 there과 마찬가지예요. 자, 어쨌든 그러한 상황에서 두 문장을 하나로 합친다. 그러면 뭐를 쓸 수가 있습니까? 두 문장 하나로 합쳐보세요. 뭐를 만들래요? And를 쓸 수 있죠. 그래서 this is the village and I was born in the village 또는 뭐 I was born there 이렇게 해줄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단계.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이거를 and를 넣고 만들어 놨더니 이거는 전혀 뭐 간결하지도 않고, 그죠? 그냥 길기만 길었지 한 문장인 거는 간결해졌는데 단어 수도 줄어들지도 않고. 그래서 옛날 사람들이 생각을 한 거예요. 내 상상 속에 and라는 접속사와 그 다음에 반복되는 것은 하나로 줄이자. 그렇게 해서 and라는 접속사와 뒤에 나오는 뭐다? 명사를 합쳐버리자. 그러면 뭐가 되었는데? 관계 대명사. 관계라는 말은 and, 대명사라는 말은 뒤에 나오는 명사를 합쳐버려서 two in one이 된 거예요. two in one. 이 말은 and가 그 안에 들어가 있다는 거고 뒤에도 명사가 그 여기 다 짬뽕으로 하나로 변신해가지고 합체로 하나로 합체됐어. 그래서 이제 그것이 관계 대명사가 되는데 그게 뭐 which가 됐겠죠. 근데 이제는 뭐 한다? and라는 녀석과 there를 합쳐버리네. 또는 and라는 녀석과 in the village. 그러니까 뭐를 합쳐버리는 거예요? 명사를 합친 거예요? 아니면 부사를 합친 거예요? There, there. 거기에 부사를 합쳤죠. and라는 접속사와 부사를 합쳤습니다. 그러면 뭐가 된다? 접속사와 부사를 합쳐버렸어. 관계 부사가 된다. 그래서 바로 where이 됐어요. 자, where로 한번 써볼게요. 그럼 where 그 다음에 I was born in the village에서 그냥 where로 쓰고 I was born in the village 자체가 where 속으로 병합돼 버렸죠. 그래서 그냥 거기로 끝입니다. Where I was born. 그러면은 선생님, Which로도 쓸 수가 있어요. 자, which로 이게 which가 뭡니까? 관계 대명사이죠. 뭐와 뭐를 합쳤는 것이다. 바로 접속사와 명사를 합쳤는 것이다. 아까 where는 접속사와 부사를 합쳤는 것이다. And there를 합친 것이고 이번에는 and와 명사 the village를 합쳐보겠습니다. 그러면은 the village가 and와 합쳐져서 뭐가 된다? 관계 대명사 시간에 배웠지만은 which라는 목적격 관계 대명사가 된다. 그래서 this is the village, 그 다음에 which I was born, 여기까지 하면 끝이에요? 아니에요. in까지 써줘야 됩니다. in까지. 요거는 관계 대명사 시간에 또 자세하게 말씀을 드렸지만 선생님 전치사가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잘 모르겠어요. 이러면은 그 관계 대명사절, 다시 말해서 형용사절을 다시 원래 원상태대로 복귀시켜봐. 원상태대로 go back. 그러면은 다 저희와 함께 저와 함께 같이 해보십시다. This is the village. 그 다음에 끊어버리고 그 뒤에 있는 which부터 이 부분을 새로운 그 원래 문장으로 한번 되돌려 볼게요. 원래 문장으로 어떻게 되돌립니까? 그러면 앞에 있는 the village가 바로 which와 같은 것이니까 which를 복원시키면은 명사로 복원시켜야 되겠죠. 관계 대명사는 명사로 복원시킵니다. 그래서 and the village니까 the village 그걸 복원시키면 I was born the village입니까? 아니면 I was born in the village입니까? 아, in이 그래서 나오는 거예요. in이. 그죠? 그래서 which를 쓰면 I was born in까지 써줘야 되는 것입니다. 요거는 관계 대명사 시간에 자세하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in which까지 전치사까지도 이렇게 끄집어 올라와서 같이 이렇게 놓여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In the village에서 그 명사를 관계 대명사로 만들었으면 그 앞에 있는 전치사 그거까지 앞으로 끄집어 올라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요, 이거와 또 같은 표현은요, which를 생략할 수가 있습니다. 단 그 전치사가 저 멀리 떨어져 있는 이산가족일 때 문장의 제일 끝으로 이 전치사를 이렇게 보내놓으면은 그러면은 이거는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단독으로 남아있을 때는 자유로워요. 그래서 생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관계대명사 편에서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이렇게 관계부사를 관계대명사로도 전환을 시켜보고 뭐 하물며 전치사까지도 어떻게 나오는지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제는 다 공부를 했으니까 뭐다, 요거를 묶어가지고 이것이 무슨 절이 되는지 형용사절이 되는지 그거를 한번 보시면은 꼭 좋겠네요. 그래서 this is the village where I was born 이러면 village는 village인데 뭐한 village? 내가 태어난 village. 그죠? 그러시고 village를 설명을 해주는 거 형용사절. 그죠? 그 안에 뭐가 쓰였다? 관계부사. 왜 관계부사라고 부른다?
바로 부사가 그게 부사니까 그 자체가 where이라는 그 자체가 in which가 in the village와 합쳐졌지 않습니까? 그래서 in which 그 다음에 where 이런 것들은 다 부사니까 그래서 부사 관계 부사라고 부른다.